시작. 손 치워봐요. 8이 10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2요.
2에다 4 더 있어도 되겠다, 그치?
네.
그럼 뭐야? 갑자기 생각 안 날 때는 그렇게 하면 되겠네. 시작. 한 자리 한 자리 먼저 잘 살피고 또 치워봐요. 이건 한 자리 먼저 생각해야지. 7 빼기 3. 3에다 얼마 더하면 7인가? 10이랑 같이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건 7하고 3만 생각해야지.
7.
응?
네.
3에다 얼마 더하면 7인가? 더하기가 생각이 안 나요? 그러면 7에서 먹어 3개. 6, 5, 4 이렇게. 더하기를 하는 게 좋아요. 근데 힘들어도 3 더하기 뭐가 7일까요? 4. 그러면 14. 또 귀찮아도 자꾸 더하기 생각을 해야 돼요.
네.
시작. 시작. 그렇지. 또. <clears throat> 짝.
부러질려.
침착하게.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지? 시작.
형광.